여러분들 안녕! 오늘은요 친구가요 좋은 일이 있어요. 얘가요 승진했어요. 이 얘가요. 그래서 친구에게 저는 축하를 해주고 초밥을 얻어먹을 겁니다. 그쵸? 그쵸? 대답을 하세요. 제가 몇몇 분들한테 친구, 친구한테 초밥 얻어먹으러 한다고 가니까는 뭘 하더라고요. 친구가 승진했는데 왜 네가 얻어먹냐. 이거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그 아프리카 생방송에서 처음 환전할 때 이 친구에게 회를 사줬어요. 회를. 그러니까 이 친구도 승진을 하면은 저에게 이렇게 딱 사주고 서로 윈윈하는 거죠. 제가 초밥을 한 이틀 전부터 먹고 싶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지금 먹으러 갑니다. 네, 친구 잘생겼죠? 완전 잘생겼죠? 그러면은 지금 초밥집을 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요.
응?
아, 승진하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? <laughs> 저 잘생기셨네요. 승진하니까 기분 어떻습니까? 그냥 그렇습니까? 좋습니까? <laughs> 아니, 그 표정, 그 목소리로 좋습니다 하면 누가 좋습니까? 야, 이거 찍는 거 너무 재밌다. 쑥스러워하십니까? 자, 드디어 첫 번째 회 왔어요. 사시미씨. 사시미씨 왔어요. 빠세. 오케이. 오케이, 빛깔 잘. 어, 감사합니다.
일 인분씩 이용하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초밥 됐어요. 이거 먹으러 왔어요. 초밥이에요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보기 신기하게 보는데. 이 계란 초밥을 항상 먼저 먹으래. 맛있는 녀석들에서 나왔다. 계란 초밥을 먼저 먹어야지 입이 이렇게 된대. 이거 참치가.
그렇겠지? 응, 난 참치 먹은 적 없는데?
어? 니 먹었으니까. 아니, 정확하게 반반 나눠져 있는데 왜 그러는데? 갑분싸 안 되네. 오오, 어, 컨트롤 못하겠다. 여러분들 내가 뭘 찍고 싶은지 알겠죠? 이거 튀김이요. 니 소고기 먹었나?
안 먹었지.
확실하나?
응. 니 먹은 거 다 봤다, 임마.
<clears throat> 친구 하나 더 먹으면 좋노? 니 먹었으니까. 음.
먹으러 살 안 찐다. 제일 미련한 게 먹으러 와가지고 다이어트 얘기하는 거다. 아, 너무 맛있는데 새우튀김? 뭐고? 단호박 몇 개 있는데. 아, 하나 있는데 그
응. 그런 있나?
음, 음. 근데 이 단호박 좋아한다고.
고추도 먹고.
나 고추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그래도 먹어, 맛있어.
<laughs> 알밤, 우동, 그리고 친구. <laughs> 그 이 밥 먹으면 살찌는데 먹지 말랬는데 다 먹게. 제일 미련한 게 먹으러 와가지고 다이어트 얘기하는 거다. 잘 먹었습니다.
예.
<laughs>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십니까? 우리 이제 어디 가나요? 아, 커피 먹으러 가야지 또라이야. <laughs> 왜 커피는 안 먹는데? 커피 사주십니까? 집. 아, <laughs> 아, 아 왜요? 어디 가냐고요 우리? 어디 가냐고. <laughs> 어디 가는데? <laughs> 친구가 승진을 해서 초밥을 얻어먹었어요. 오늘 미션 성공입니다. 원래 여러분들 친구가 승진하면 얻어먹고 그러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제 커피를 먹으러 갈 건데, 저기요, 커피 먹으러 가실 거죠? 집. <laughs> 네, 계속 집에 가려고 하는데 제가 쟤를 잡아서 커피까지 완벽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요,
예.
그 평소에 김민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, 왜죠? 왜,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좋지 않습니다.
좋지 않다고요?
예.
어, 그 평소에 김민서 씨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십니까?
그렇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김민서의 장점은 뭐죠?
딱히 생각나지 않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김민서는 혹시 쓰레기인가요?
재활용은 될 겁니다.
<laughs> 야, 이 새끼야.